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 지식백과의 공매도 관련해서 어, 시사상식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공매도는 오월 삼일 날 재개가 되죠. 그런데 지금 주가가 상당히 가, 잘 가고 있는데, 공매도가 시작됐는데 왜 주가가 잘 갈까? 뭐 저는 당연히 어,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공매도 있기 전에 일단 주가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약간 일부 하락시킨 다음에 다시 사서, 그죠? 그 공매도가 시작됐을 때, 공매도가 시작됐을 때 어쨌든 대차, 대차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일부 갚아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예, 그건 좀 이따 좀 설명을 하고, 자, 공매도는 좀 볼게요. 대차, 대차 거래라는 걸 좀 알아야 되는데, 음, 특정 종목의 주가가 하락할 것을 예상되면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식을 빌려 매도 주문을 내는 투자 전략이다. 주로 초단기 매매 차익을 노리던, 노리는 데 사용되는 기법이다. 향후 주가가 떨어지면 해당 주식을 싼 값에 사 결제일 안에 주식 대여자, 보유자에게 돌려주는 방법으로 시세 차익을 챙긴다. 공매도는 주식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반면, 자, 유동성을 공급하는 반면, 어, 시장 질서를 교란시키고 불공정 거래를 수단으로 악용하기도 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사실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다, 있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이제 얘네가 빌려서 주식 거래를 하기 때문에 어, 일단 매수 매도가 많이 일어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교란도 된다. 불공정 거래 수단으로 한다. 뭐 무차입 공매도가 된다. 음, 요런 건데 뭐 그것까지는 다 할 건 없고 쉽게 설명할게요. 자, 제가 어, 주식, 그러니까 공매도는 주식을 빌리는 거예요. 내가 오늘 공매도 하는 사람이 만 원에 빌려요. 만 원에 빌려. 그리고 빌리자마자 팔아. 예, 만 원에 빌려서. 예, 만 원짜리를 만 원에 팔아. 그러면 만 원짜리가 만 원에 팔면요, 한 주 빌려서 한, 한 주 팔까요? 아니죠. 얘네는 전체, 자, 지금 다시 만 원짜리가 있어요. 만 원짜리가 있어요. 만 원짜리가, 만 원짜리가 백 개 있다고 칩시다. 백 개. 백 개. 전체 시장에 나온 게 백 개야. 백 개인데 내가 만 원짜리를 뭐 한 다섯 개 빌렸어. 예를 들어서 다섯 개를 빌렸어. 다섯 개를 빌렸는데, 어? 다섯 개를 빌리자마자 팔아. 그러면 만 원에 팔려면 만 원에 빌리자마자 팔아야 되면, 여기서 보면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기간 동안 보유하고, 그죠? 어, 결제일 안에 주식 대여자에게 돌려줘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빨리 팔아야 돼요, 얘는. 그래서 얘는 이 다섯 개를 시장에 팔아요.
예, 그러면 원래 이 주가가 만 원이었던 것이 팔잖아요. 근데 지금 전체 시장에 백 개밖에 없어. 그러면 오 퍼센트라는 지분이 시장에 풀려요. 아, 물론 이런 거 약간 과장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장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주식이 오 퍼센트가 빠져. 오 퍼센트가 빠져요. 갑자기 누가 매도를 시장에 오 퍼센트를 해. 그러니까 잘 가던 주식이, 잘 가던 주식이 갑자기 훅 떨어져. 그런데 누가 팔았나 보니까 외인이 팔았어. 왜냐면 외인이, 외인이 이제 빌려서 팔았다고 치면 외인이 팔았어. 어? 야, 이거 외인이 팔았네. 외인이 빠졌네. 그러면 이거 수급 주체가 외인이 빠졌네. 라고 사람들은 오해할 수 있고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더 빠져. 한번 살짝 올라다간 더 빠져. 그래서 전체 한 이십 퍼센트가 빠졌다고 칩시다. 어? 아, 이거 외인이 빠졌네. 그래서 원래 만 원이던 걸 내가 만 원에 빌렸어요. 물론 이자도 냅니다. 빌렸으니까. 만 원이던 걸 한 주에 만 원이에요. 한 주에 만 원. 한 주에 만 원인 걸 몇 개? 다섯 개를, 다섯 개를 빌려서, 그죠? 팔았어. 그러니까 주식은 어떻게 돼? 또 이렇게 잘 가다가 떨어졌어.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래서 그 떨어졌을 때 다시 이 외인이 이 주식을 다섯 주를 사서 갚아요. 물론 한 번에 사진 않겠죠. 천천히, 시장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사서 다시 갚아요. 그러면 시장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체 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으니까 얼마야? 팔천 원이잖아요. 팔천 원. 지금 주가가 팔천 원이에요. 물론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칩시다. 왜냐하면 사면 올라가니까 대체적으로 그냥 팔천 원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아까는 그죠? 다섯 개를 만 원에 다섯 개를 빌렸으니까 오만 원이잖아요. 그죠? 오만 원을 갚아야 돼. 오만 원을 갚아야 돼. 근데 이건 이제는 오만 원이 아니죠. 얼마요? 사만 원이죠. 팔천 원 됐잖아. 그죠? 오 곱하기 팔. 그죠? 팔천 원 됐으니까. 왜 이렇게 안 그러지? 곱하기 팔 하면 오, 팔이 사십이니까 사만 원 되잖아요. 그럼 얘는 얘가 주식을 샀어, 안 샀어? 얘는 안 샀어요. 얘는 안 샀어. 얘는 어떻게 했어? 빌렸어. 빌리고 걔를 빌리자마자 팔아. 빌리자마자 팔아.
빌리자마자, 그럼 다시 말하면 오월 삼일 날 공매도가 시작되면 그 공매도에 있는 사람들이 빌리자마자 팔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고, 그건 좀 이따 얘기해주고, 그건 이제 대차거래 때문에 좀 이따, 좀 이따가 좀 설명을 하고, 예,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 일단은, 일단은, 어, 만 원이, 그죠? 팔천 원 되고, 아니, 그러니까 다시, 다시, 아, 헷갈린다. 그죠? 저도 헷갈리네요. 만 원이, 그죠? 다섯 개를 빌려서 바로 팔아서 팔천 원이 됐어. 그리고 다시 얘를 다섯 개를 사서 갚으면 되니까, 오팔에 사십? 그래서 얘를 사만 원이 됐어. 사만 원? 오만 원인데, 오만 원을 빌렸는데, 다섯 개 빌렸으니까 사만 원만 갚았어. 그럼 나는 얼마 이득이에요? 만 원. 그럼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이득을 얻는 겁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공매도는 여기 보면 숏, 숏이란 말은 이제 주식에서 떨어지는 말이에요. 그죠? 쇼쟁, 쇼쟁이라고 하는데 숏을 건다는 거예요. 숏. 다시 말하면 하락에 베팅하는 거예요. 얘는 무조건 하락을 해야 돼요. 그래야 무조건 벌 수 있어요. 그래서 공매도는 무조건 하락한다. 공매도 있는 종목은 하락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안 그러면 안 돼요. 그죠? 자, 그럼 대차거래, 대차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밑에 보면, 어, 이제 그, 뭐, 무차입 공매도 뭐 쭉쭉 나왔는데, 이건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자, 한편, 여기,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자, 한편 우리나라의 경우 빌려서 매도한 주식을 결제일 전에 원래 주인에게 되갚아야 하는데, 이를 위해 해당 종목을 재매수하는 걸 공매도 재매수라고 한다. 숏 커버, 그죠? 숏 커버라고 한다. 공매도 재매수는 주식시장의 하락, 하락 장세가 일단락되고 반등 장세가 예상될 때 차익 실현이나 손절매 전략으로 활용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얘가 음, 하락할 거야 라고 해서 하락을 다 하고 얘는 이제 갚아야 돼. 갚아야 될 때가 됐어 이제. 어 이제 갚자 이럴 때는 얘가 밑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인은 바닥에서 사줘. 위에서는 팔고, 바닥에서는 사고, 위에서는 팔고. 그래서 얘네는 똑같이 지금 이 공매도가 일어나면요, 시장의 활성화가 되기보다는 위아래가 정해져요. 위아래가 정해집니다. 왜냐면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면 얘는 공매도 치고, 내려가면 갚, 사도 갚고, 위로 올라가면 곱해서 갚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라는 게 여러분들 시장이 활성화된다고 하는데 사실 쉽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합시다. 그런데 내가 주식이 종목별로 어디 올라갔어. 어느 특정 수준 올라갔어. 그럼 얘는 valuation 부담이라고 하거든요. 어쨌든 특정 가치 이상으로 넘어가니까 valuation 부담이 돼. 그러면 여기다가 숏을 걸어. 공매도를 시작해.
어, 그러면 그러고 그 공매도를 시작하면서 주가를 하락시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갔으니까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바닥을 바닥을 치, 쳤다고 생각해. 그러면 그때 외국인이 사서, 외국인은 기관이든 숏을 하는 사람들은 외국인이 한 육십 퍼센트, 그죠? 기관이 한 삼십, 삼, 사십 퍼센트, 나머지 개인, 개인이 뭐 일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하는 거 정도 하는 거 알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공매도를 시작을 하면요, 이 하락의 박스를 이렇게 이렇게 이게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는 뭐 하겠어요? 공매도 시작하고 여기서는 차입, 그죠? 대차, 대차 거래해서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갚고 팔고 다시 공매도 갚고. 그래서 이 박스 장세가 일어나는 거예요. 크게. 얘네들도 어쨌든 갚아야 되니까. 예, 무조건 갚아야 돼요. 얘네들도 특정 기간. 안 그러면 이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들도 하락만 무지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얘네도 막 엄청난 서슬이 십 퍼센트죠. 예, 저희보다 상승보다 더 힘들어요. 얘네는 인버스보다 더 힘듭니다. 예, 왜냐면 이자도 내야 되지. 그거에 대한 나중에 갚, 나중에 갚으려면 또 문제지. 아, 아, 저기 뭐지? 문제지. 그러니까 이 특정 금액이 올라가거나 이, 이 박스를 깨거나 이 박스를 이렇게 깨잖아요. 그럼 둘 다 문제예요. 얘는 무조건 무조건 좋진 않습니다. 음, 물론 당연히 올라가는 게 제일 안 좋죠. 손실이 엄청나니까 갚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근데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대로 이제 계속 사모아서 갚으면 되니까 좀 이득이죠. 더 이득이 강해지니까. 그죠? 예. 근데 어쨌든 얘네는 왜 떨어지는 건 또 안 좋냐면 얘네도 사실은 숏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사실 웃긴 게 뭐냐면 이 공매도라는 건 헤지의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이제 방어수단이죠. 방어수단. 여러분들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고요. 외국인이 이제 공, 그 공매도를 많이 하는 데는 이제 헤지펀드라고 해가지고 헤지펀드 하는 친구들이나 여러 가지 이제 펀드를 기금 운용을 하는 분들이 뭘 하냐면 내가 이제 상승에 베팅을 했어요. 근데 너무 valuation이 높아. 그러면 하락에도 베팅을 하는 거예요. 어, 공매도를 가지고. 어, 근데 내가 걔네들도 결국은 음, 물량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너무 많이 떨어지면 자기네들도 부담이 되니까 적정 수준, 공매도에서 적정 수준을 유지해서 갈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게 상승의 이제 상승 하락의 어떤 튜, 것도 있고 이제 하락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요, 요거 한, 한 이 분만 더 말씀드릴게요. 공매도를 하는데 저는 사실은 오월 달에 공매도를 하고 시작하면은 어, 일단은 저는 조금 올라갈 거라고 봐요. 어? 공매도인데? 아니, 그거는 이제 겁나서 조금 이제 공매도 재개하기 전에 좀 팔 거고, 그때 사실 공매도가 시작이 땅 되면은 조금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시작부터 공매도를 할 거라고 보잖아요. 오늘 오월 삼일인데 오월 삼일 달부터 다 미친 듯이 때려 부을 거야. 공매도에서 시작 스타트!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전부터 중요한 건 어, 내가 이제 공매도에 갚아야 될 주식들부터 사겠죠.
아까 다시 말했죠. 공매도를 왜 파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세요? 왜 이렇게 올라가서 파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예, 저는 공매도는 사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지금 하락에 있는 종목들 중에 하락에 있는 종목을 사는 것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올린 다음에 여기서 공매도를 쳐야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고 얘 사서 갚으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가 시작된다 그러면 하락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공매도를 시작하면 그 공매도를 시작하는 시점부터 사서 사서 갚는 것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사서 갚고 사서 갚고 사서 갚고 사서 갚고 사서 갚고 하면 올릴 거잖아요. 그럼 다 갚았어. 그럼 다시 어떻게 돼? 다시 이제 고점이니까 valuation 고점에서 여기서부터 공매도 때리겠죠. 예, 그게 그래서 오월 삼일을 오월 삼일에 살짝 흔들릴 수 있지만 그게 정말 공매도의 관점은 아니다라고 아마 알고 계실 거고, 아마 눈치 보기 장세가 당분간 일어나겠죠. 공매도를 대놓고 못하니까. 그리고 무차입 공매도 관련해서 벌금을 백 퍼센트 때린다고 했으니까. 자, 물론 저도 예상입니다. 예, 틀릴 수도 있고, 예, 여러분들도 공매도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없는, 없는 주식을 빌려서 이자만 내고, 그죠? 무조건 매도를 해. 무조건 매도예요, 얘는. 예, 보유는 없어요. 왜냐면 이자 계속 갖고 있을 수 없고 다시 갚아야 되니까. 그리고 자기가 산 돈하고 이자 냈다가 다시 갚으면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사서 무조건 때려 박아요. 사는 족족 때려 박아. 예, 그러면 주식이 외인이 팔았다거나 기관이 팔았다는 그 전제 기준이기 때문에 어, 야, 이거 마치 지표상 여러분들이 공매도가 줄었다, 공매도가 늘었다는 거는 생각 안 하고, 그죠? 음, 공매도가 늘고 주가가 하락되면 주가가 하락된 기준으로 계속 이제 공매도 기준으로 이익이 높아가니까 그때 이제 개미들이 공격해서 게임스탑처럼 미친 듯이 사면 공매도는 진짜 어우 장난 아니죠. 그죠? 그때 회사가 하나가 거의 문 닫을 뻔했대요. 게임스탑 때문에. 음. 어, 손실률이 거의 무한대라고 합니다. 공매도는. 음, 상승하면. 근데 우리나라 이제 개, 개인들이 그렇게까지 뭐 한 종목을 가지고 이게 어떤 특정 이제 공매도 세력을 죽이겠다 이러, 이러긴 좀 어려우니까. 어쨌든 그렇게 알아두시고, 물론 그런 운동이 일어날 수도 있겠네요. 하반기에. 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는 오월 삼일 날, 오월 삼일 날 전에는 좀 떨어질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지금은 조금 올랐다가 오월 삼일 날 좀 떨어졌다 오월 삼일까지 오월 삼일부터 다시 올라갈 거다. 그리고 거기서 valuation 부담을 느끼면 거기서부터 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분 동안 공매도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어, 알기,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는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